이 복된 주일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
저는 이 귀한 성탄주일에 주신 말씀을 힘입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설-, 성탄주일이죠. 그럼 그런데 성탄이 뭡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의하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사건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라고 말씀하죠. 헬라어 원문을 보면 καὶ ὁ λόγος σαρξ ἐγένετο라고 말합니다. 로고스는 여러분 익히 들어서 알고 있죠? 말씀입니다. σάρξ는 육신입니다. 그러니까 로고스가 σάρξ 되는 것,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 우리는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육신 한자잖아요. 앞에 성자는 거룩할 성이 아니에요. 이룰 성입니다. 그래서 성육신이란 육신을 이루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육신의 개념을 요한복음이 선교 대상으로 삼았던 헬라인들, 헬라 문화권 사람들에겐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헬레니즘 전통과 고대 헬라 철학에서는 로고스와 사르크스, 뭐예요? 말씀과 육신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었기에 그렇습니다. 헬라인들에게 있어서 로고스라는 것은 절대적인 개념, 초월적인 개념, 형이상학적인 개념입니다. 플라톤이 말하는 최고의 신, 우주 제일 원인자인 이데아가 바로 로고스입니다. 또 다른 철학자 플라톤 같은 사람도 어느 날 신으로부터 로고스가 우리를 찾아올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은 로고스를 온 우주를 컨트롤하는 하나의 능력이자 사람들의 생각을 지배하는 하나의 초월적인 존재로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헬라 사람들에게 그들의 철학을 지금 차용해서 기독교적인 복음을 제시하고 재해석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 말씀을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선포합니다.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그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로고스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로고스가 사르크스, 즉 육신이 되신 사람이 되신 사건이 바로 성탄이고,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임한 것이 바로 성육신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의미하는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신 거죠. 여러분, 이게 성탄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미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당시 헬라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충격 그 자체였어요. 거의 신성 모독에 가까운 가르침입니다. 자기들이 믿는 절대 선이요 초월 존재인 로고스가 사르크스, 육신이 되었다는 주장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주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헬라인들에게 있어서 육체, 사르크스라고 하죠. 곧 어두움이고 영을 속박하는 감옥이고 또 거짓이며 악마 자체였습니다. 반대로 로고스는 참이고 빛이고 영원한 진리고 영원한 신입니다. 그래서 지고지순한 신이신 로고스가 어떻게 거짓되고 부패하고 악마적인 사르크스가 될 수 있느냐 주장하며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주장한 게 뭐예요? 도케티즘이에요. 가현설입니다. 로고스 말씀이 정말 육신이 되신 게 아니라 단지 사람들 눈에 육체처럼 그렇게 보였을 뿐이라는 거죠. 이런 논리를 편 사람들이 바로 초대교회의 최고의 이단 중에 하나였던 영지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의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주장에 미혹돼서 헬라 문화권의 수많은 사람들이 영지주의에 가담해서 여러분, 오히려 교회가 점점 더 약화되고 심각하게 흔들린 만큼 위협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사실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었다는 주장, 말씀이 육신이 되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이 성육신 사건은 오늘 사는 우리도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말씀에 뭐라고 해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세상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요한은 십이 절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의 성탄을 믿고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사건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주어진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여러분, 이 성육신의 사건을 믿죠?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아침에 함께 모여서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사람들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엎으시고 충격으로 다가오신 그 성육신, 왜 주님은 굳이 육신이 되셨을까? 왜 굳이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이 되셔서 아무도 알아주지도 환영하지도 않는 이 누추한 땅에 오셨을까? 우리는 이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이걸 반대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만약 성탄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지 않았다면, 성육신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는 이걸 오늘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답을 여러분께 제시해 드릴게요. 하나님과 인간은 성육신이 아니면 절대로 소통과 교제가 영원히 불가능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한하신 초월적인 존재시죠. 그리고 우리는 시간과 공간에 제약을 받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은 그 존재론적인 차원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서로 다른 차원에서 존재하는 한 인간은 하나님을 절대로 만날 수 없는 거죠. 아니, 같은 차원을 한번 생각해 보죠. 같은 세상에 살아도 서로가 종이 다르면 소통이 안 되죠. 같은 공간에 함께 공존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사람은 동물들과 자유롭게 소통할 수 없습니다. 유전자 구조가 인간과 구십칠 퍼센트나 같은데도 여러분, 우리는 오랑우탄과 소통할 수 없어요. 종이 다르면 이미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새가 울면 아, 새가 우는가 보다, 개가 짖으면 아, 개가 짖는가 보다 하지, 우리는 그 울음을, 그 짖음을 이해하며 대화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도 여러분, 종이 다른 정도가 아니에요. 존재론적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소통이 영원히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이 서로 만나려면, 제대로 소통하고 공감하고 이해하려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든가 사르크스가 로고스가 돼야 돼요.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시는가? 사람이 하나님이 돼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께서 스스로 사람이 되셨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방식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신 사건은 바로 성탄이죠. 우리와 같은 눈높이로 또 같은 언어로 대화하시고 소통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이 아예 하나님의 본성을 버리시고 인간이 되셨다는 뜻은 아닙니다. 말씀이 말씀을 버렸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말씀이 완전한 육신이 되셨지만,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람이 되셨지만 하나님의 본질, 말씀의 본질은 여전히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사 절의 말씀, 이 말씀이 뭐라고 선포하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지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즉 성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말씀합니다. 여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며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와 선포하신 모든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 되시는 거고요. 주님께서 걸어다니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셨던 거고요. 그리고 그분의 존재 자체가 성자 하나님이시고 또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더 이상 육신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늘 이 주일에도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성탄에 우리는 사실 이 땅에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요. 똑같이 인간의 언어를 구사하시는 주님으로부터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고요. 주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이 땅에 누리고 있는 가장 큰 축복과 기적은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 바로 성육신이라는 그겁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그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성탄이 없었다면, 말씀이 육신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는 사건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또 결국에는 구원도 없다는 거죠. 그러나 말씀이 육신이 되셨기에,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가능해진 겁니다. 그 주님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만나심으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이유가 뭘까? 우리가 그것도 함께 고민해 봐야 되죠. 로마서 팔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이유는 단 하나예요. 우리의 죄를 정하시기 위해서예요. 죄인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기 위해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내 죄를 깨끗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여기서 말하는 아들은 예수님이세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매 성탄의 시즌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합당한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거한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스케노센이라고 하는데요. 장막을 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가 이끌고 이집트에 나왔을 때 광야 생활을 했죠. 거기서 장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장막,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장막을 치시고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것을 연상케 하는 단어가 바로 에스케노센, 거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성막을 치는데 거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죠. 구름이 가득 채워지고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히브리어로 쉐키나라고 하는데요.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힘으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그 가운데 걷고 있었을지라도 쉐키나 그 영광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죠. 그거를 신약으로 치자면 임마누엘이죠. God with us라는 뜻이죠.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막을 치고 거기에서 같이 해주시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의 장막을 치신 것으로 표현하는 거죠. 이 세상에 육신의 장막을 치시고 삼십여 년을 사시면서 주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이 뭐예요? 말씀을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모든 약한 것을 치유하셨습니다. 죄인들을 자신의 장막으로 부르시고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셔서 죄인을 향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 구원의 정점은 뭘까요? 죄인들의 모든 죄를 당신께서 거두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을 이 성탄 주일에도 우리가 깨닫고 합당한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주님께서 죽으신 것이 끝이 아니죠. 무덤에 장사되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장막 삼으셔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과 한 몸이 될 수 있겠어요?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과 한 몸이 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로 우리를 향한 구원을 완성하셨으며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약속하신 것처럼 말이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의 육체를 성전 삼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면서 뭐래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시고요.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놀라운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회복해 주십니다. 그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지금 어디 계시나요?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안에 거하시고 그분께서 주님의 일을 하십니다. 미국에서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 폴이라고 하는 한 회사원이 뉴욕에서 중요한 미팅을 마치고 자기 팀 동료와 함께 공항으로 가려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금요일 오후 저녁 시간이어서 교통체증이 너무 심했던 거죠. 택시를 잡는 것조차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기적적으로 빈 택시 하나가 그들에게 다가오고 있었던 거죠. 이 택시를 보는 순간 다른 동료들이 쏜살같이 달려가서 그 택시를 잡아 탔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 과정 가운데 문제가 발생해요. 너무 빨리 급하게 달려가는 바람에 길가에서 장사하고 있는 노점상의 야채 과일 박스를 쳐서 땅에 떨어지게 만들었고 과일과 야채가 바닥으로 그만 이리저리 굴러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폴의 일행 중 그 누구도 이것을 신경 쓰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택시를 탔습니다. 폴이 택시에 타지 않고 주춤거리면서 머뭇거리자 그들이 폴에게 이렇게 외치는 거죠. 빨리 타! 안 타면 우리 비행기 놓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은 그들을 먼저 보내고 노점상 할머니 앞으로 다가갑니다. 그런데 그 할머니는 하염없이 울고 계셨어요. 자세히 가서 봤더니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눈이 성한 사람이라면 바닥에 흩어진 과일이나 야채를 주스면 그만이죠. 그런데 앞을 보지 못하니까 그 할머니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눈물 흘리는 것뿐이었던 거죠.
그래서 앉아서 울고 계신 할머니를 폴이 위로해 드리면서 땅바닥에 떨어진 야채와 과일을 하나씩 줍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도 폴 옆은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들 갈 길이 바쁜지 아무도 이 할머니에게 집중하고 도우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폴은 야채와 과일을 다 정돈한 후에 지갑을 꺼내 돈을 할머니 손에 쥐어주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할머니, 이 돈이면 손해보신 것 충분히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렇게 물었대요. Are you Jesus? 혹시 당신은 예수님이신가요? 이 말을 듣고 당황한 폴이 저는 절대 예수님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시각장애인 이 할머니가 아니라면서 계속 이렇게 말을 합니다. 조금 전 노점 가판대가 넘어지고 과일과 야채가 땅에 떨어졌을 때 제가 도움을 요청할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Jesus, please come help me. 예수님, 제발 저에게 오셔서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러는데 기도의 응답처럼 당신이 오셔서 나를 도와주셨으니까 You must be Jesus. 당신은 예수님이 틀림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상황일지라도 믿음의 사람이 믿음으로 예수님께 간구하면 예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만나 주세요. 오늘 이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잖아요. 더 나아가 이 할머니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긍휼의 마음을 허락하셔서 그 할머니를 만나 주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구해야 할 도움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이 말씀으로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이 할머니처럼 Jesus, please help me.
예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이 할머니가 감히 상상하지 못한 방법을 통해 사람을 보내셔서 도와주신 것처럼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 시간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믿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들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시간 저에게 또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우리가 이 폴과 같은 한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잖아요. 우리의 시선을 들어서 우리의 주변을 보면 주님께 긍휼을 구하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담아 작은 모습일지라도 폴처럼 말이에요. 우리 주변에 있는 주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에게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이 역사하세요. 우리가 또 다른 작은 예수가 되게 하시는 거죠. 그럴 때 이 땅에는 임마누엘의 영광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의 삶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 임마누엘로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